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닭띠 재수부의 귀인 협조부를 한번 내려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으시고 항상 하시는 일 업 잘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수, 귀인 협조부입니다. 귀인이 많이 있을수록 좋다는 이야기는 뭐 많이 이야기를 했지만은 귀인이 나를 미게 살려주는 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연도 그렇고 모든 사람은 귀인이 있어야 돼요. 귀인. 그래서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다. 귀인이 있음으로 해서 합이 있고 모든 인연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수심이라는 말은 내 마음을 먼저 열어라, 그런 겁니다. 부도봉행, 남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돈이 아니고 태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